안녕하세요, 아침소입니다. 오늘은 부산 호텔 컨설팅 두 번째 영상입니다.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의뢰인의 호텔은 부산역 인근의 호텔입니다. 야놀자 브랜드 중에 하나고 매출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다고 하셔서 그래서 이제 컨설팅 의뢰를 주셨고요. 제가 1박 2일 동안 이곳의 문제점을 파악해 본 결과 크게 네 가지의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물론 제가 뭐 그렇게 엄청 대단한 사람 아니지만 제 눈에 보일 정도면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첫 번째 문제는 사람입니다. 사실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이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호텔에 어떤 좋은 아이템을 갖다 놔도 그걸 잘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이 운영을 한다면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죠. 이 호텔에 갔을 때 제가 발견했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람을 먼저 개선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 어떤 아이템, 어떤 마케팅을 붙여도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호텔에 대해서 관찰을 하고 있었는데 총지배인이 오셔서 당연히 저도 총지배인님에게 소개를 드렸죠. 대표님의 의뢰로 온 여인욱입니다. 호텔 일을 좀 도와드리려고 왔습니다. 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니까 그분이 저를 쳐다도 안 보시면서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그냥 제 일만 하는 사람이니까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 말 한마디도 걸지 않으시더라고요. 제가 말을 걸면 퉁명스럽게 대답을 하신다거나 대답을 회피하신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해는 합니다. 충분히 이해를 해요. 왜냐면 저는 뭔가 지적을 하려고 온 사람이잖아요. 좋은 얘기 하려고 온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경계가 되고 싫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한테는 그렇게 퉁명스럽고 경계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고객들한테는 잘하면 되죠. 그거면 돼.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건이 발생을 했거든요. 사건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저는 이제 지배님 옆에서 이렇게 있었어요. 일하시는 모습을 관찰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방금 체크인 하신 고객이 객실에서 전화를 하신 거예요.
저기요, 방금 객실로 들어왔는데 객실 문이 안 잠기는 것 같아요.
원래 그 호텔은 문을 닫으면 잠겨야 되잖아요. 자동으로. 그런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객실 문이요? 그럴 리 없습니다. 잘 잠깁니다.
아니요, 안 잠기는 것 같아요.
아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시간이 지나면 다 잠깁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5분 뒤에 손님이 또 전화가 온 거예요.
아, 저기요, 아무리 기다려봐도 문이 안 잠겨요.
문 잠깁니다. 그 우리가 CCTV 계속 보고 있고 뭐 이상한 사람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우리가 다 여기서 감시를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그래도 문은 잠겨야죠.
아, 잠긴다니까요. 며칠 전에도 그 문 안 잠긴다는 사람 있었는데 다 나중에 잠겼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니, 진짜 안 잠긴다니까요. 한번 와서 봐보세요.
알겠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렇게 지배인님이 올라가셨어요. 5분 뒤에 이제 지배인님이 딱 내려오시니까 저는 이제 컨설팅 하는 입장으로서 물어봐야죠. 혹시 뭐 때문에 고객이 그러신 거예요? 아무 일 아닙니다. 아니, 그래도 고객님이 문이 안 잠긴다고 생각하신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아무 일 아닙니다. 그 고객이 아무것도 몰라서 그런 겁니다. 딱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전화기를 들어서 근무 교대를 했던 그 전 근무자한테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너 문 잠기는지 안 잠기는지 확인했나? 아, 네, 직접 확인했어요. 제가 확인했을 땐 잘 되던데요? 아, 그래? 그럼 업체는 전화해봤나? 아, 그게 제가 확인했을 때 문이 잘 작동이 돼서 그래서 따로 연락은 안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업무를 제대로 배워야 된다니까. 아무튼 청소 이모님들도 문제야. 알았어, 끊어. 자, 이게 사건의 전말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뭐가 잘못됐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5가지의 문제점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 불친절한 말투. 아무리 그 경상도 50대 남성의 사투리 억양이라고 하더라도 그걸 감안하더라도 서비스업에서 맞는 그 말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고객이 아, 문이 안 잠긴다 라고 하면 그게 설령 고객이 뭔가를 잘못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제가 올라가서 한번 봐드릴게요 라는 말이 먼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두 번째 전화를 고객이 하고 계속 고객이 불안감을 느끼는 상황이라면 올라가 봐야죠. 한 번쯤은 그렇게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고장이 났을 수도 있다 라고 말이죠. 아니 뭐 기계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10년 동안 잘 작동했다고 하더라도 오늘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게 진짜로 안 될 수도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해서 한번 올라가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런데 계속 됩니다, 됩니다, 이런 일이 있었는데 다 됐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만 하시는 게 좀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게 가장 중요한데, 고객에 대한 관심과 배려가 없고 고객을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자, 고객이 왜 문이 안 잠겼다라고 생각을 했을까? 저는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리고 올라가 봤어요. 딱 문을 열어보는 순간 바로 알겠더라고요. 아, 고객이 착각할 만하다라는 걸요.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저희 호텔에 있는 도어락과 이 부산에 있는 호텔의 도어락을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자, 부산에 있는 호텔 도어락 여러분 아시겠나요? 자, 저희 호텔 도어락을 비교해보면 바로 아실 거예요. 다르죠? 뭔가 다르죠? 맞아요. 저희 호텔 도어락은 열리고 닫힐 때 그 락이 걸리는 소리가 들려요. 그러니까 드르륵 하는 순간 아, 고객은 문이 잠겼구나 라고 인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부산의 호텔은 드르륵 그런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무소음 도어락인 거죠. 어찌 보면 더 좋은 거죠, 이게. 그 드르륵 소리가 안 들리네? 그러면 안 잠겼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올라가서 보면은 아, 이게 고객이 착각할 만하구나 라고 바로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고객이 왜 그렇게 착각하지? 라는 거를 생각을 안 해보시는 거예요. 네 번째 문제는 남 탓입니다. 그 지배인님이 내려오셔가지고 전화를 들고 전 근무자에게 너 내가 확인하라는 거 했어? 안 했어? 업체한테 전화했어? 안 했어? 아, 그러니까 교육을 제대로 너가 받았어야지. 아, 청소 이모님들이 문제야.
저는 왜 전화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지 이해가 안 돼요. 전혀 따질 사람들이 아닌데 불똥이 거기로 팍팍팍팍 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잘못한 게 없고 너네들이 문제다라는 일종의 남탓처럼 보이더라고요. 정작 문제의 본질을 잘못 파악하고 있는 건 본인인데 말이죠. 다섯 번째는 불통입니다. 첫 번째 문제였던 불친절한 말투, 두 번째 문제였던 고집, 세 번째 문제였던 타인에 대한 배려와 관심이 없고 고객을 무시하는 경향, 네 번째 문제 남탓, 이 모든 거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고치면 되죠. 아, 내가 인지를 못하고 있었다. 하지만 알려주면 바꿀 수 있다. 이런 마인드시라면은 같이 계속하면 좋죠. 그런데 제가 말을 걸기만 하면 아무 일도 아닙니다. 아무 일도 아닙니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죠? 아무 일도 아니니까 말 걸지 마라 이거잖아요. 아예 대화를 하실 생각이 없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불가피하게 인력을 교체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이 사건을 제대로 응대를 한다면 어떻게 했어야 됐을까요? 고객이 전화로 문이 안 잠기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아, 고객님, 저희 도어락은 무소음 도어락입니다. 그래서 문을 닫을 때 드르륵 하고 잠기는 소리가 안 들립니다. 그 소리가 없어도 문이 잠기는 거니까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도 걱정이 되신다면 제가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 드릴까요? 라고 하면 끝날 문제예요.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런 고객의 전화조차 없애버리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방금 그 멘트를 종이에 출력해서 코팅한 다음에 그 도어락 위에다가 붙여놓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고객이 문을 닫아서 드르륵 소리가 안 들려. 어? 안 잠겼나? 그런데 그 메모지에 고객님 걱정하지 마세요. 문이 잠긴 겁니다. 저희는 무소음 도어락입니다. 라고 적혀 있다면 그래서 소리가 안 들리는 거구나 하고 넘어갈 거예요. 전화도 안 한단 말이에요. 아무튼 이런 다섯 가지들의 문제로 새로운 지배인님을 모셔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 공고를 내고 대표님이랑 같이 면접을 봤습니다. 이 면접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면접을 통해서 정말 좋은 분을 선별하는 것과 아닌 분을 채용하지 않는 것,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면접을 볼 때 질문 리스트가 있거든요. 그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만약 본인이 하신 일에 비해 급여가 적다고 생각하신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이런 질문들을 던져요. 그러면 보통 좋게 좋게 얘기하려고 하겠지 싶잖아요. 아니에요. 생각보다 면접자분들은 되게 솔직하고 자기 가치관을 여과 없이 드러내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아, 뭐 열심히 일하면 인정해 주시지 않겠어요?
라고 <laughs> 대답하시는 분도 있고
급여가 적다고 생각이 들면 떠나야죠.
이렇게 <laughs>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전 그 <laughs> 대답 듣고 좀 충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그 가치관과 기준, 상식 이게 다 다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지금 지배인님의 대답이 저는 가장 나이스했다라고 생각하는데
서로 처음에 급여를 약속하고 근로계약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근무를 하다가 갑자기 급여가 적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도 좀 이상하다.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하더라도 1년은 잘 일을 하고 그 이후에 성과를 바탕으로 대표님이랑 협의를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한다.
라고 대답을 해주셨어요. 이런 질문들이 한 10개는 되거든요. 그 질문에 다 모두 나이스한 대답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지배인님을 이제 뽑게 됐습니다. 지금 지배인님은 엄청나게 훌륭한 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이 이후에 컨설팅을 하고 호텔에 뭔가를 하려고 했을 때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 면접에서 좋은 사람을 뽑겠다 뭐 이런 것도 좋은데 이 사람들의 상식이 다 다르다는 걸 요새 많이 느끼거든요. 내 상식과 상대방의 상식이 이게 완전히 다르면 서로 서로 상식적이지 않다고 싸우더라고요. 그래서 서로의 상식이 좀 맞는 사람들끼리 같이 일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면접 질문은 그런 식으로 좀 구성을 하는 거예요. 내 상식은 이러한데 당신의 상식은 어떠한지 들어보고 싶다 라는 거죠. 크게 보면 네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문제점이었던 사람 문제는 이렇게 좋은 지배인님이 오면서 해결이 됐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 평범한 호텔을 어떻게 좀 더 매력적인 호텔로 바꿀 것인가, 인테리어 투자를 안 하면서. 이게 두 번째 문제였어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는 3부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부를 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3부가 올라오는 대로 바로 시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